P2P 투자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, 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 말씀 주기 위해서 전문가이신 백승민 회장님 자리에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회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P2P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기업이나 개인이 은행 등의 그 중개기관을 거치지 않고 온라인 플랫폼을 통하여 기업과 투자자를 직접 연결하는 금융 직거래 서비스입니다. 즉, 돈을 투자해 수익을 얻고 싶은 투자자와 돈이 필요한 대출자를 P2P 플랫폼 업체가 연결하여 두 주체 사이에 돈이 오가게 하는 건데요. 대출자는 시중 금리보다 싸게 대출을 받을 수 있고 투자자는 은행의 이자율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죠.
P2P 투자 인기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우선 높은 수익률을 갖다가 우선 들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소액 투자 가능. 세 번째는 투자 상품의 많은 다양성입니다.
자, 그렇다면 P2P 투자에도 종류가 있나요?
예, 물론 있습니다. 개인에게 돈을 투자하는 개인 채권 투자, 기업의 자산이나 채권을 담보로 한 기업, 사업 투자가 있고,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은 건축물 부동산을 담보로 한 부동산 파이낸싱 투자가 있습니다.
그런데 익명조합을 통해 투자자를 모은다고 하는데 익명조합이라는 게 무엇입니까?
익명조합이란 익명의 조합원이 영업자인 유니온에게 출자하고 영업자는 그 영업에서 생기는 이익을 분배하는 것을 약정하는 계약을 말하며 출자금을 납입함으로써 조합원이 되는 방식입니다. 다시 말하자면 업무집행장은 영업자, 즉 상인의 몫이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영업자가 무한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 거죠.
익명조합은 어떻게 성립이 되고 만약에 이익이 생겼잖아요? 그 이익은 어떻게 분배를 하십니까?
이익 분배의 계약에서 사업의 배당 또는 이익 분배의 비율을 정하여 영업회계는 다른 그 정함이 없으며 매 이제 결산기일 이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궁금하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게 투자를 했어요.
네,
근데 이게 계속 이익이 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손실이 났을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
현행 법률상 유사수신 행위 규제에 관한 법률에 의거 원금과 수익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. 법률적으로. 다만 담보권이 설정 가능한 상품은 해당 그 담보권의 제3자의 금융회사에 매각하거나 경공매 절차를 통해 투자금을 보호하도록 하고 사업지에 대한 담보권을 확보하여 익명조합이 사업자 또는 지분사업자로 사업을 추진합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이제 P2P 투자를 하기 전에 꼭 이것만큼은 알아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투자자분들의 그 출자금 회수가 가장 중요합니다. 담보 설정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그 해당 사업지 시행사의 지배력을 가지고 원금이 회수되지 않을 시에는 사업권 매각 또 설정 등을 할 수 있는 영향력으로 자금 회수를 할 수 있다면 다른 방법으로 자금 회수가 가능할 수 있다는 것도 한 예라 하겠습니다.
오늘은 P2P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 말씀 주기 위해서 백승민 회장님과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